자, 직원님들 잠깐 쉬고 일합시다.
과장님, 마트 다녀오셨어요?
직원들 먹고 힘내라고 화순팜에서 주문해갖고 사갖고 왔지.
아, 내가 좋아하는 빨간 노랑 피망이잖아.
팀장님, 빨강 노랑 피망이 아니라 파프리카예요. 파프리카.
팀장님, 이거 진짜 달고 맛있네요. 이게 뭐예요?
이거 청포도.
네? 청포도요?
어? 청포도 몰라? 거봉보다 크고 파란데 맛있는, 달고 맛있는 청포도 있잖아.
청포도가 아니고 샤인머스켓이에요, 팀장님. 정말 달고 맛있네요. 이거 화순 어디서 재배할까요?
한천면에 있는 청포도 농원 있잖아. 복규 농원.
샤인머스켓이요.
그래, 머스켓.
머스켓이 아니고 샤인머스켓.
샤인머스켓, 샤인머스켓, 샤인머스켓! 이래 됐어?
아니, 나 팀장 왜 그래?
맛있네, 샤인머스켓.